모르거든요.
아, 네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안다는 건 명문입니다.
제3경기 여성 페더급 스페셜 매치 파이팅!
아, 네, 저희 굉장히 존경하시는 관장님이시고요.
네네.
블루 코너 신장 168cm 3전 3승 천안 스파르탄짐 소속 김수진.
자, 무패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천안 스파르타짐의 김수진.
오늘 보통 선수들이 체육관의 이름 따라서 하는 스타일들이 많아요.
파이팅! 레드 코너 신장 162cm
네네.
네, 이름을 잘 지으면 피어리스짐
10전 6승 4패 거제 챔피언짐 소속
아, 예.
겁이 없지 않습니까?
이성인.
그렇죠. <laughs>
네, 예, 최현진 선수 겁이 없어요.
네네.
아무하고나 막 시합한다면 괜찮다. 저도 된다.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 스파르탄짐 기대가 됩니다.
네네.
본 경기는 2분 3라운드 KBC 룰로 진행됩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강석기 심판입니다.
자, 이번 경기는 강석기 심판님께서 수고해 주실 경기입니다.
네, 강석기 심판님. 눈빛 한번 해줘야 되는데요. 긴장했네요, 선수들.
<laughs>
하지만 저 긴장 그 선수 생활하신 분들 알겠지만 다 많이 하거든요. 저 때 종이 울리면 언제 긴장을 했냐 그런 생각 자체가 없어요.
네네. 우후.
라운드
우후.
네, 종 친다.
1!
자, 땡 없어졌죠. 자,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오.
어우, 어우.
오!
자, 지금은 이제 카운터를 인정을 하진 않고요. 바로 일어났기 때문에요.
네.
그래도 정확한 펀치를 날렸어요, 김수진 선수.
예, 클린 히트에 의한 플래시다운이라고 보면 될까요?
자, 원래는 김수진 선수, 그렇죠. 무릎이 나가야 되는데요.
네.
저렇게 사전 인터뷰 때는 무조건 knee kick을 사용해서, 네.
하겠다고 했었죠. 근데 펀치가 좋습니다, 너.
그러게요.
<laughs>
예, 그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 펀치는 못 한다고 했는데 굉장히 잘 하고 있네요. 그리고 또 이성인 선수 같은 경우는 태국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 핑퐁이라고 한국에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했던 태국 선수 있죠.
네. 아하. 아, 핑퐁 선수, 예, 유명했죠.
예, 그렇죠. 핑퐁, 그 훌륭한 핑퐁 선수가 체육관을 핑퐁 빠롱 무에타이라는 체육관을 하고 있는데요.
아하.
거기서 또 핑퐁에게 직접 무에타이 훈련을 받고 있는 도중에 경기가 잡혀서 한국으로 넘어온 선수거든요.
어허. 아.
이성인 선수요. 또 사범을 또 핑퐁으로 두고 있으니까 또 더 잘해야 되겠죠.
음. 네네.
예. 스타일은 약간 태국의 스타일이 조금 나왔어요.
어허. 낙마이에 가까운 느낌이라는 걸까요?
네네네네네. 지금 빰을 잡아서 이제 팔꿈치를 거는 동작이 있었는데 약간 무에타이랑 비슷했는데, 지금 경기의 흐름은 김수진 선수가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오우. 예. 어, 타겟.
지금 주먹이 지금 오히려 잘 풀리고 있으니까 무릎을 사용을 안 하고 계속해서 무릎만 연습했다고 해놓고 주먹을 또 하고 있어요.
그러게요.
또 이성인 선수도 지금 연타가 들어가 있는데 몇 대 정타를 허용했지만 빠지지 않고 주먹을 같이 뻗어줘서 또 위기를 모면했고요.
선수 말은 <laughs> 네. 네네.
뻗어줘야 되거든요.
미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요. 이성인 선수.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조만간 방송국에서 볼 수 있습니다.
라운드 2.
<laughs>
네. 자, 2라운드. 어우.
이번 거는 역시 플래시 다운입니다.
자, 네네네네. 뒤로 체중이 옮겨져 있는 상태에서 밀린 펀치였기 때문에 예, 카운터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예.
하지만 다 유효타로 인정이 되고 있죠.
네.
와우.
자, 김수진 선수 복싱이 상당히 좋은데요.
네, 맞습니다. 일단 체육관 이름 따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laughs>
스파르탄. 전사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무릎이 들어갔으면 저 상황에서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예.
또 무릎 나쁘지 않았거든요, 저 거리에서.
네네.
자, 지금 이성인 선수가 풀어야 될 것은 상대방의 주먹을 어떻게 피할 것인가. 로우킥이거든요. 로우킥. 로우킥을 조금 더 많이 차주고 앞손을 좀 더 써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아, 지금도 로우킥을 하는데 조금 높아야 되겠죠. 상대방이 공격을 한다고 해서 그 타이밍에 막아야 된다 뭐 이거 없어요. 같이 공격해주면 됩니다.
아, 네.
아까워요. 지금 DB 얼굴까지 올라갔었는데, 아, 조금만, 네네, 조금만 그냥 안, 네네네.
그러게 맞습니다. 살짝 빗나갔던 듯한 느낌이었었죠. 간발지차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비비였습니다.
아, 자, 지금도 로우 킥을 찰 수 있는, 그렇죠. 차줘야 돼요. 로우 킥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차줘야 되거든요.
네. 야, 두 선수 클린치가 없네요.
와, 지금 이거죠. 프로라면. 그렇죠.
좋습니다.
로우 킥 시작, 끝 전부 다 로우 킥을 차줘야 되거든요. 시작도 그렇고 끝도 그렇고 로우 킥을 계속해서 차줘야 돼요.
네. 네네.
컨비네이션이라는 거 뭐 별다른 게 없어요. 뭐 내가 몇 가지 컨비네이션 몇 개를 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격을 끝내지 않고 상대방이 빠지지 않는 이상은 공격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줘야지 컨비네이션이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네네. 예예.
주먹 때리고 빠지고, 내가 빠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어허, 그렇죠.
그러면 컨비네이션이 이어지지가 않고 로우 킥 한 대 차고 주먹을 안 뻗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네네.
아, 로우 킥
좋습니다. 캐치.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2라운드는 예.
거거든요.
Final round.
이제 원투 스트레이트가 상당히 돋보이는 두 개의 라운드였었는데요.
네, 그렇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들어갑니다.
체중이 뒤로 빠지려고 하는 상태에서 밀린 펀치였어요.
네네.
지금도. 아, 무릎이 아쉽죠. 저기서 무릎 무조건 나가줘야 되는데요. 그렇죠. 이성인 선수 잘했고요. 사이드에서 나와야 돼요. 자, 김수진 선수 지금은 무릎을 할 타이밍이에요.
아,
잡아서 넘기는 것까지 완벽했어요.
좋았습니다.
지금 감량하는데 5kg 감량을 보통 선수들이 한다고 하면 쉽다고 생각하는데 김수진 선수 같은 경우는 체지방 자체가 원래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기서 또 근육을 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네요.
네.
감량하는데. 자, 지친 모습을 보여주곤 있는데요. 자, 끝까지. 참, 킥 캐치까지 굉장히 완벽한데 그 캐치 후에 어떤 공격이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네. 어허.
네네. 더 잘할 것 같아요. 그 모습까지. 어우!
오, 하이킥 좋았습니다.
자, 이 지금도 보세요. 하이킥을 찼어요. 굉장히 유리하지 않습니까?
네네.
상대방도 뒤로 빠지고 있고 공격을 이어나가야 되는데 본인이
살짝 멈칫 듯한 느낌이 좀 있었죠.
그렇죠. 왜냐면 힘드니까.
네네.
상대방도 힘들거든요.
네.
자, 무릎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주먹은 상대방이 가드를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뻗어주고 있으면서 주먹의 정타가 잘 안 들어가니까 무릎을 조금만 더 연습했던 거를 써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네. 예. 네네.
아, 로우 킥 멈추면 안 됩니다. 이성인 선수. 로우 킥 계속해서 차줘야 돼요.
예.
그렇죠.
아, 좋았습니다만은 카운터로.
아, 1라운드 때부터 저 로우 킥을 계속해서 차서 네네네.
꾸준히 찼으면은 오!
그러면 지금 들어가야죠. 왜 빠지고 있죠?
10초.
아, 지금 와, 이성인 선수 버티는 거 보세요.
이성인 선수도 대단합니다.
와, 진짜 정말요.
아, 좋습니다.
네네네.
펀치러시
아,
다운인가요?
아니요.
아, 경기 종료였군요.
네네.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네.
와,
자,
이제 이길 수 있는 선수가 누굴까?
천안 스파르타짐의 김수진
<laughs> 그렇죠.
이제
선수의
예.
네네.
승리 위너!
조만간 타이틀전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허, 그 정도로 기량이 있어요.
예, 이제 4전째인데 말이죠.
충분합니다. 네네네. 사전이라고 믿기지 않는.